어릴 때는 항상 신이 났습니다. 하루하루가 매일 재미있었습니다. 잠자는 게 너무 아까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부터 나가서 놀고 밥 먹는 시간 아까워서 곶감 가지고 나가서 또 체하기도 하고, 저녁에 날이 어두워지면 어머님이 저쪽에서 남씨야 밥 먹으러 온나 이런 소리 들리면 또 할 수 없이 밥 먹으러 가고 그랬던 시간이 있었죠. 비가 오면 비 맞고 노는 것도 재밌고, 눈이 오면 더 좋고, 날씨가 추워도 좋고 더워도 좋고, 그렇게 재미가 있었습니다. 매일매일 재미있었습니다. 야, 참 재밌는 거구나, 사는 것은. 그런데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 깨닫게 된 것은 사는 것이 항상 신나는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어느 때는 사는 것이 매우 힘들 때가 있었고, 또 어느 때는 죽을 만큼 힘든 순간도 있었습니다. 그런 순간이 찾아오면 정말 그 시간을 보내는 것이 참 힘들다는 것을 깨닫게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더욱 큰 문제는 그런 힘든 시간이 어느 일정한 기간에 찾아왔다가 또 시간이 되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 때문에 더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때에 찾아올 때가 되면 찾아오는 거겠지라고 생각하고 준비하고 대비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이라면 또 괜찮을 것 같은데, 대부분 힘들고 어려운 시간, 불행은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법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힘든 일은 계속될 것이고 죽을 만큼 힘든 순간도 또 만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해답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굉장히 중요한 본문이에요. 성경 말씀 모두가 다 중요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들어야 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눈 감고 들으셔도 좋고 눈 뜨고 들으셔도 좋겠지만 아무튼 꼭 잘 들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해석하려면 35절부터 41절까지의 내용 가운데에 세 번의 질문이 있다는 사실을 눈여겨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 보세요. 좀 이따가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제자들이 예수를 깨웁니다. 38절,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고 질문을 던지죠. 왜 우리를 돌보시지 않습니까? 첫 번째 질문을 던지고, 또 그 소리를 들으시고 예수님이 깨셔서 39절 40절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어찌하여 너희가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을 하시죠. 두 번째 질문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제자들이 41절 보세요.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또 질문을 던집니다. 이 질문은 제자가 예수께, 예수가 제자께 하는 게 아니고 스스로가 서로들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저분이 누구지? 라고 질문을 던집니다. 이 세 가지 질문을 순서적으로 살펴보면서 이 본문을 해석하는 것이 옳을 듯 싶습니다. 이 세 번의 질문을 중심축으로 말씀을 통해 죽을 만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성도님들에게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되죠. 그날 저물 때 어떤 날이 있었는데 바로 그날, 잊지 못할 그날, 저물 때, 날이 저물어 갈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저편은 이 지명을 보면 지금 예수님이 사역하던 곳은 갈릴리 서쪽 편이고 저편으로 가자 하는 것은 갈릴리 동편으로 가자고 하셨던 것입니다. 서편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우리가 마가복음 4장 1절을 우리가 공부할 때 1절 보시면 눈으로 보세요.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큰 무리가 쫓아다녔습니다. 예수님 주무실 시간도 없으셨고 너무너무 힘드셨어요. 그래서 이제 저편으로 가자. 아마 예수님 좀 쉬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쉬고 싶었던 이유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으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한 훈련 계획 가운데 하나셨는데 그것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들이 이제 배를 타고 떠납니다. 배를 타고 떠났을 때 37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오늘 본문이 기록되어 있는 마태복음 8장과 누가복음 8장에 보면 이 본문을 이렇게 해석해 놓았습니다. 마태복음 8장 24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배가 있었는데 그 배가 물결이 배를 덮어버렸답니다. 그만큼 물결이 사납게 일었다.
누가복음 8장 23절에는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미친 바람이 불었는데 그 광풍은 호수로 내리쳤답니다. 여러분, 갈릴리 바다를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갈릴리 호수 주위로 높은 산들이 이렇게 병풍처럼 둘러싸여 있거든요. 지중해에서 불러오던 바람이 높은 산에 탁 부딪혔다가 올라갔다가 수직으로 내려와요. 그 예전에 어릴 때 배웠던 대관령 쪽에 부는 그 높새 바람 같은 그런 바람이에요. 바람 탁 치고 올라와서 확 내려치면서 갈릴리 호수가 막 확 쳐 올라옵니다. 그걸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광풍이 호수로 내리치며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이렇게 누가복음에는 상세하게 기록해 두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과 조금 전에 읽었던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말씀을 종합해 보면 물이 배를 압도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배를 압도해 버렸습니다. 우리 인생을 바다를 항해하는 배로 비유를 많이 하죠. 인생의 항해, 그 배 위에 물이 덮어버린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의 삶을 압도해버린 어떤 불행, 우리의 삶을 뒤흔들어 놓은 슬픔, 우리의 가정을 완전히 깨뜨려버린 고통, 그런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것 때문에 제자들은 죽을 지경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죠. 38절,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 죽을 지경입니다. 죽을 지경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배에 물이 들어온 것이 왜 죽을 지경입니까? 배는 물 위에 떠 있어야 하는 존재잖아요. 물 위에 떠 있어야지만 됩니다. 그리고 떠 있는 배 위에 사람이 발을 딛고 있어야 살 수 있죠. 그런데 그 배에 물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배는 가라앉게 될 거고, 물에서 살아남을 수 없는 나는 결국 죽음을 맞게 될 것이다. 이처럼 우리는 물에 떠 있는 배에서 벗어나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배는 우리의 생존의 최후 보루와 같습니다. 그런데 그 최후의 보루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다. 배에 물이 들어왔다. 물결이 배에 부딪혔다. 그리고 그 물은 배에 가득하게 되었다. 그래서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은 죽을 지경이 되었다. 이 얘기입니다. 우리에겐 누구나 다 삶을 살아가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우리를 매일매일 일상을 살아가게 합니다. 어릴 때 부모님 다투신 후에 어머님 저희 세 형제 앉혀놓고 얘기합니다. 내가 니들 때문에 산다고, 니들 때문에 산다고 <laughs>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맞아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야 하는 목적과 이유가 무엇인가 있을 겁니다. 나 이것 때문에 살아야지.
이 새끼들 공부시키느라고 내가 살아야지 하면서 우리 부모님들 얼마나 애를 많이 쓰셨어요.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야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 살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나를 살아가게 만드는, 나를 공부하게 만드는, 나를 계속해서 일터로 나가게 만드는 그 어떤 것, 그것은 우리의 생존 유지의 장소와 같습니다. 그런데 그곳, 그 사람, 그 일에 문제가 생겨버렸습니다. 살아야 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공부해야 할 이유가 없고 계속해서 일터로 나가야 할 이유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일에, 그 사람의, 그곳에 균열이 생겨서 있어서는 안 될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물 위에 배가 떠 있어야지 왜 배 안에 물이 들어와 있어? 그래서 죽을 지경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큰 광풍은 예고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뱃사람이 많았던 제자들이 지금 배를 타고 갔을 때 만일 예고된 것이었다면 그날 그 저물 때 배를 타고 저 건너편으로 가자 하실 때 가지 않겠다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니 분명히 제자들은 분명히 저편으로 가자 하실 때 뭐 날씨도 그렇고 충분히 갈 수 있을 것으로 여겼습니다. 보통 고기잡이는 밤에 하거든요. 그러니까 밤배는 쉬운 일입니다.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갑자기 찾아온 광풍, 큰 광풍, 내 삶의 자리를 위협하는 광풍, 나를 살아가게 하는 근원을 뿌리째 흔들어 놓는 광풍, 나를 가라앉힐 만한 물, 내 숨을 쉬지 못하게 하는 물. 그래서 우리는 쉼을 쉴 수 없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숨이 안 쉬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극심한 스트레스나 극심한 상처를 받으면 숨이 잘 안 쉬어집니다. 숨은 저절로 쉬어져야 되잖아요. 가만히 있어도 쉬어져야 되는데 숨이 안 쉬어지는 걸 여러분 경험해 보셨어요? 가슴이 턱턱 막히고 숨이 안 쉬어지는 거죠. 그 사람을 봐도 숨이 안 쉬어지고 그 일을 생각하면 숨이 안 쉬어지고 막 그런 너무너무 아픔, 그런 아픔들, 숨이 쉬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한없이 밑으로 밑으로 떨어지는 것 같은 어떤 그런 느낌이 있는데 문제는 발이 계속 안 닿는 겁니다. 그러니 계속 지금 내 삶이 추락하고 있는 것 같은데 발은 어느 쯤에 닿아야 될 것 같은데 발이 안 닿으니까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것만 같은 그런 두려움, 그런 두려움 여러분 겪으신 적이 있으셨는지요? 그런 일을 만나면 보통 우리는 답답합니다. 그리고 두렵습니다. 그리고 외롭습니다. 무서워서 죽을 지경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어떻게 하면 좋지? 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지금 제자들이 그런 상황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앞은 안 보이고 배는 깨어질 것 같고 물은 계속 들어오고 물속에 빠지면 숨은 못 쉴 거고 숨 못 쉬는 나는 계속해서 가라앉을 거고 가라앉으면 결국 죽을 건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런 상황 가운데서 제자들은 어떻게 했는가? 여러분과 저도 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리 삶에 찾아오는 이런 문제에 대한 해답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자들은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더 힘든 것은 도대체 하나님이 어디 계시지? 지금 우리는 죽을 것 같은데 아니 저편 가자고 했던 예수님은 지금 어디 계시는 거야 하고 찾아봤는데 예수님이 내 배 안에 계셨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상해도 참 이상한 것은 큰 광풍이 일어나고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고 죽을 지경이 됐는데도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답답할 때가 있나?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지. 우리는 지금 여기서 죽을 지경인데 하나님은 저 높은 보호자에서 앉으셔서 팔짱 끼시고 우리를 지금 쳐다보고 계시는 건 아닌가? 도대체 내 삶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이 없으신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상황이 변하지 않고. 너무 답답했던 제자들은 예수님을 깨웁니다. 선생님, 선생님, 도대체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지금 돌보지 아니하십니까? 그리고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일이 왜 생겼습니까? 예수님께서 저편 가자고 하니까 우리가 따라 나왔던 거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결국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뒷짐지고 손 놓고 가만히 계시는 게 옳은 일입니까? 그런 지금 제자들의 질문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사는 삶인데도 인생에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얼마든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예수 믿고 시작한 사업인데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예수 믿는 삶을 제대로 지키느라고 제대로 못해서 사업이 망해버렸어요. 새벽 예배 가다가 돌아오다가 길에 차에 치여서 돌아가시는 경우들도 있고요. 도대체 이게 뭡니까? 이런 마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제자들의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이 깨었다고 써있죠. 39절 깨어나셨습니다. 그리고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셨다. 그랬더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졌다. 문제가 해결되어 버렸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도 이처럼 죽을 지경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도 우울증 걸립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불치병 걸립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사업 망합니다.
제가 총신신학대학원 89회 졸업생이거든요. 89회예요. 그래서 89회면 89년도에 졸업했다는 뜻이 아니고 총신신학대학원이 생기고 89번째 졸업생이라는 뜻입니다. 89회 동기회가 있죠. 동문 목사님들 단톡방 그리고 단체 문자방이 있습니다. 지난주 그리고 지지난주에 연속 2주에 걸쳐서 부고 문자를 받았습니다. 지지난주는 외국에서 선교하시는 친구, 우리 동기 선교사님, 목사님 치료 시기를 놓쳤어요. 선교지에서 급히 들어왔는데 돌아가셨어요. 지지난주에. 그리고 지난주에는 또 지방에서 사역하시는 친구 목사님, 우리 동기 목사님 또 돌아가셨다고 부고가 왔어요. 선교지에서 사역하시다가 돌아가신 그 선교사님, 동기 목사님은 이렇게 가족상을 보니까 <laughs> 애가 넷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름을 보니까 다 딸들이에요. 딸만 넷 있던데 딸도 다 내놓고. 아이고, 그래서 마음이 그랬습니다. 제 나이 또래인데요. 뭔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렇게 30여 년 전에 신학교 와서 그 공부하고 선교지 나서 그렇게 고생하고 선교지 사람들 위해서 그렇게 애쓰고 그렇게 그냥 하나님 데려가시는가? 그런 일들 많습니다, 여러분. 제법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혼돈에 빠지죠. 왜 예수 믿는데 이런 일이 생겼지? 여러분, 예수 믿어도 그런 일 생깁니다. 예수 믿어서 그런 일 생기지 않으면 누군들 예수님 안 믿겠습니까? 다 잘 되고 다 건강하고 다 오래까지 살고 그러면 예수 믿으란 말 안 해도 믿을걸요, 아마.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인생에게도 큰 풍랑이 종종 일곤 합니다. 거의 죽을 지경까지 내몰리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그게 문제죠. 제자들은 어떻게 했는가? 그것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배 안에 계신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죽을 지경이라면 우리는 예수님을 찾아야 합니다. 내 생존의 위협이 찾아올 때 예수님을 불러야 합니다. 내 삶의 자리가 흔들리고 내 삶에 물이 막 들어와서 내 삶의 터전이 막 깨지고 곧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주님을 깨워야 합니다. 그리고 숨을 쉴 수 없고 숨이 안 쉬어질 때도 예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십니까? 왜 그러십니까?
예수님이 정말 주무셨을까요? 그 풍랑 가운데서도 정말 주무실 만큼 피곤하셨을까요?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그렇게 믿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지금 죽겠다고 하는데 주무실 수가 있겠어? 예수님은 목적이 있으셨어요. 예수님은 깨어나셔서 바람과 바다를 잠잠케 하시고 하신 얘기를 들어보면 압니다. 이 말 하려고 그러셨습니다. 40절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어찌하여 믿음이 그렇게 없냐. 두 번 똑같은 구절 병렬로 두 가지 나열을 한 것은 뒷부분에서 설명하는 거예요. 앞에 부분은 뒤가 강조점이죠. 그러니까 무섭다, 무서운데 믿음이 없어서 무섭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결국 믿음 문제다. 그 믿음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저편으로 가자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다면 저편 가게 되겠지, 이 풍랑이 우리를 가지 못하게 만들지는 않겠지라고 하는 믿음. 내가 여기 있지 않냐, 내가 여기 있는데 뭐가 무섭냐, 내가 누군지 아냐, 바람과 바다를 잠잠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야, 그런 존재야 라는 그런 믿음 너희들 없었냐? 아니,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눈먼 자가 뜨고 또 없었던 뭐 음식이 생기고 그런 거 많이 봤잖아. 근데 그렇게 믿음이 없니? 무서웠어? 죽을 것 같았어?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얘기 하시려고 그런 거예요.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삶의 풍랑 가운데서 스스로 점검해 보기를 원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숨이 쉬어지지 않을 것 같은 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물속에 잠겨 숨을 쉴 수 없을 것 같은 순간도 옵니다. 한없이 나락으로 나락으로 떨어지는데 발은 닿지 않아서 공포스럽고 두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첫 번째 선택, 그래, 죽자. 죽기를 기다리자. 두 번째 선택, 아니, 하나님을 찾자. 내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결국 문제가 해결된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죽을 지경에 빠지는 것은 결국 믿음의 문제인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무섭니? 뭐가 무섭지? 죽는 게 무섭죠. 이러다가 우리 죽겠습니다. 죽을 지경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믿음이 뭔지를 알려주고 계세요. 믿음은 단지 예수님과 함께 있다고 해서 믿음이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다. 지금 함께 있었잖아요, 배 안에. 그렇다고 믿음이 있었나요? 없었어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느끼는 최고의 공포, 죽음의 공포도 예수님과 함께라면 너끈히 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 그게 믿음이다. 결국 죽음을 이기신, 죽음의 공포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게 진짜 믿음, 옳은 믿음, 하나님 바라시는 믿음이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진짜 믿으면요, 죽음의 공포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목사님 어떻게 하세요? 목사님 죽어봤어요? 맞아요. 저 죽어보지 않았어요. 자신 있게, 여러분 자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 못 드리지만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죽음의 공포를 이기신 주님. 죽음의 공포를 이겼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살 것도 믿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망망대해 속에서 배를 띄워서 건너가자 하시고 풍랑을 만나서 제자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하신 이런 주님의 이 테스팅은 한 번뿐이 아니에요. 여러분, 몇 장만 넘어가면 6장 어딘가 보면 6장에도 또 이런 일이 또 있거든요. 예수님 6장 45절쯤에 또 나옵니다. 또 배 타고 가다가 또 풍랑 만난 이야기 또 있는데, 오늘 사건과 6장의 45절부터 나오는 그 사건은 조금 달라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건은 배 안에 예수님이 계셨고, 6장에 나오는 것은 예수님이 계시지 않은 가운데 제자들이 배 타고 가다가 풍랑 만나서 막 고래고래 지르고 막 살려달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뭔가 다르죠? 오늘 이 테스팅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게 하신 이 테스팅은 예수님이 계신 가운데서의 테스트고, 또 6장에 넘어가면 예수님이 계시지 않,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가 너희와 함께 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냐, 그런 믿음을 발휘할 수 있냐라고 하는, 뭐 얘기하면 고급 과정, 중급 고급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그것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죽을 지경 같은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선택을 하느냐, 그것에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증명되기도 합니다. 삶은 복잡한 것 같아요. 만만치가 않습니다. 뭐 친구 목사들 자꾸 얘기해서 죄송하나, 제 친구 하나 부산에서 목회하는 친구 있어요. 친구 목사. 우리 교회보다 조금 더 커요. 좀 더 큽니다. 큰 교회 잘 목회하고 있는 친구 목사 하나 있어요. 친구 목사 예전에 목회하다가 힘들어서, 보통 뭐 사람들과의 관계 문제죠. 공황장애에 빠졌어요. 아무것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모님이 직장 다녀서 살아가야만 했어요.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그 아이 학원 갔다가 돌아오면 학원 차가 내리는 곳에서 그 목사님 사는 집까지 애를 데리고 와야 되는데 여기서 여기까지를 못 나가는 거예요. 못 나가요, 못 나가. 불안하고 두렵고 뭐 숨이 안 쉬어지니까. 그런 기간들을 보냈던 것을 제가 직접 봤거든요. 직접 제가 듣고 경험했거든요. 그런 목사님이 하나님이 강릉에 목회를 하게 하시다가 건강 회복시키시고 다시 지금 부산에서 목회 잘합니다. 그런 일들이 나에게는 왜 일어났을까? 나는 왜 이렇지? 예수를 믿는데, 예수를 잘 믿는데 왜 우리 가정은 이렇지? 그렇게 안 되라는 법이 있나요? 우리의 삶이 그런데? 그럴 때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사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아, 죽음이 두려워서 그랬죠. 그래? 무서웠어? 믿음이 없구나. 믿음은 여러분 죽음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그 말을 듣고 제자들이 또 세 번째 질문을 하죠. 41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세 번째 질문, 스스로에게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저분이 누구지? 라고 질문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 질문 바로 앞에 있는 구절에 유념해 보세요. 그들은 또 두려웠어요. 그들을 두렵게 하는 바람과 바다는 이제 잔잔해졌으니까 두렵지 않아야 되는데 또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은 심히 두려웠다고, 더 두려웠어요. 지금 두려운 것은 뭔데요? 지금 두려운 것은 저분이 과연 누구시지? 라고 하는 것 때문에 두려웠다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바람과 바다까지도 잔잔케 만들 수 있는 저 초능력을 가지고 계신 저분이 도대체 누굴까? 라는 것 때문에 두려웠습니다. 이 두려움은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이 느끼는 그런 두려움입니다. 구약에서 우리가 쭉 살펴본 것처럼. 아, 그렇구나. 우리가 진짜 두려워할 것은 이 땅에서의 삶을 죽고 뭐 실패하고 사업이 잘 안 되고 아이들이 힘들고 뭐 이런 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진짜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믿음 없는 상태에서 절대자이신 하나님 앞에 서는 것, 그게 진짜 두려운 거라는 것을 지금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진짜 두려워해야 될 것이 뭔가? 진짜 두려운 게 뭔가? 진짜 두려운 것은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닙니다. 진짜 우리가 심히 두려워할 것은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할 때 우리의 믿음이 어떤 건가? 하나님을 정말 누구로 알았나? 예수님을 정말 누구신 줄 알고 살아왔나? 그게 진짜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내용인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저기 건너편에 가자라고 말씀하셨으면 갈 거라고 믿어야 되잖아요. 근데 죽을 줄 알았어요. 실패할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에게 이 땅에 생명을 주셔서 보내셨으면 끝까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기대하시는 것이 있으세요. 우리가 정말 두려워할 것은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나는 어떤 믿음으로 반응하며 그분 앞에 서게 될 것인가? 그게 진짜 두려워해야 될 문제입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지금 죽을 지경이라면 이 질문에 답부터 하는 것이 먼저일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때때로 우리가 살아갈 때 숨이 쉬어지지가 않아요. 숨이, 그리고 끝간데 없는 이 슬픔, 그리고 절망, 실패, 눈물, 어느 매 가야 끝나게 될지, 자신이 없는 인생, 곧 가라앉아 버릴 것 같은 내 삶의 터전, 좌우를 둘러봐도 나를 도와줄 수 없을 것 같은 절망감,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직장을 잃고 사업장이 무너져 내리고 가게가 문을 닫아야 하며 내가 살아가야 할 이유였던 것이 내 곁에서 사라지게 될 때, 그래서 거의 죽게 될 지경까지 내몰리는 순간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한 번도 걸어가 보지 못한 인생길, 그러나 저 건너편에 가자 하셨으니 분명히 가게 될 것을 믿고 주님과 함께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으므로 저 건너편에 도달하여 약속의 땅, 소망의 항구에 도달할 수 있도록 포기하지 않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 곁에 계시며 우리에게 좋은 길을 예비하시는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